여러분 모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꼭 눌러주시고요. 보시다시피 매주 금요일 아홉 시에서 열두 시까지는 라방을 하고 후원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상세 설명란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어, 오늘은 한번 중간 점검을 해보려고 해요. 이 날짜, 이거 올린 날짜가요, 보니까 오월 이십삼일이더라고요. 오월 이십삼일날 제가 이 영상을 처음 올렸었는데, 다들 알다시피 여기가 세 종목, 삼성 엔지니어링, 두산중공업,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세 종목을 제가 제이의 흠이라고 생각하고 갖고 왔습니다. 한번 중간 정산을 해보면 오월 이십삼일날 갖고 왔으니까 어, 이날, 이날, 이날부터였겠네요. 그쵸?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제 이날부터 매수를 할 수 있었을 거고, 백이십 퍼센트, 이거 담비가 이거 다 먹었죠. <laughs> 아무튼 백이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네, 뭐 당연히 몰랐죠. 이렇게까지 나올 줄 꿈에도 몰랐고, 아마 어쨌든 두산중공업은 정말 성공적으로 됐고요. 삼성 엔지니어링 오월 이십삼일 날부터 이제 오월 이십삼일 날 갖고 왔었으니까 오월 이십삼일이면 이날이었겠네요. 이건 이날. 이날 때 샀다면 얼마를 지금 수익 중이겠냐? 이건 아직 지-, 현재 진행 중이죠. 약 이십육 퍼센트의 수익이 나오고 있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 오월 이십삼일 날 갖고 왔으니까요. 오월 이십삼일 날 갖고 왔고, 제가 이건 말씀을 드렸죠. 이십오만 원 오면 산다. 이십오만 원 오면 산다 했는데 이날 이제 이십오만 원까지 못 갔죠. 이십오만 원. 뭐 결론적으로 이거는 매수를 못했습니다. 매수를 할 수가 없었고, 그냥 만약에 누가 똑같은 방식으로 그냥 시초가에 샀다고 치면 지금 한 일 퍼센트 손해 중이겠네요. 그쵸? 한 일 퍼센트 정도? 지금 보면 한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안 보-, 잘 안 보입니다. 아무튼 일 점 영오 퍼센트 정도 수익, 손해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제이의 HMM을 중간 점검하고 싶었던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두산중공업, 이거는 뭐 완벽한 성공을 했고요. 삼성 엔지니어링은 현재 성공 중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아직 대기 중이죠. 자, 근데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까 S A, 근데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까 HMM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거 지금 유가 오르면 얘도 덩달아 오릅니다. 얘가 차량, 차량 반도체도 있지만 얘가 원래는 정유였죠. 유가 오르면 얘 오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제 내일 아마 상승 동력이 얘는 분명히 있어요. 분명히 있고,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아우, 제가 가장 별로라고 생각했던 녀석이긴 한데 <laughs> 아무튼 얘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누르고 잘 성공하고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뉴스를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 보이시는 이 뉴스인데요. 어쨌든 한국이 최적의 파트너다. 이제 갔다 오셨죠? 여기서 이제 말씀하실 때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건 여기에요. 보세요. 이 바비시 총리가 이렇게 말했대요. 한국이 체코 입장에서 안보 리스크가 없고 중국, 러시아의 체코 원전 사업 참여에 반대한 야당들도 한국에 대해서는 반대 의사를 표시하지 않았다. 중국하고 러시아는 그냥 없다 보면 돼요. 미국하고 프랑스죠. 지금 삼 파전이죠. 미국, 프랑스인데 워낙 미국이랑 프-, 어, 한국은 같이 한 동맹이죠. 그래서 아무튼 프랑스 vs 미한인데 뭐 아마 우리가 이기지 않을까요? 아무튼 뭐 이렇게 잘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면담 이후 한수원, 대우건설, 두산중공업 등 한국과 체코 기업 간의 엠오유를 체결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약간 하나 꺼림칙한 건 얘네가 그 우리나라를 방문을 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방문할 거라고 하는데 아, 그 방문했을 때 우리나라 지금 원전 제대로 안 돌아가고 있는데 이거를 과연 어떻게 생각할지 약간은 좀 난감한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그래서 뭐 두산중공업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월요일날 뭐 아마도 슈팅 한 번 더 줄 확률이 있겠죠. 두산중공업뿐만 아니라 다들 알겠지만 여기 있는 원전 관련주들, 원전 관련주들 중에서도 한 이쪽 섹터 안에 있는 애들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은 보지 마십시오. 이쪽은 보지 마시고, 아, 그거 얘도 보지 말고. 한, 근데 얘는 좀 많이 올랐죠. 얘는 좀 무서워요. 이제 무섭고. 뭐 우리 기술이 대장이었죠, 원래 처음에는. 그래서 뭐 이런 애들이 한번 슈팅을 크게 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뭐 장이 열려봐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들어가는 시점, 그리고 나오는 시점, 들어가는 금액 등등등에 따라서 투자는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튼 너무 막 미친 듯이 하지 마시고요. 아무튼 지금 두산중공업도 아마 월요일 날까지는 좀, 아, 반짝 상승일 수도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갭이 뜨잖아요. 아침에 갭 뜨면 조심하세요. 잡지 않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 꼭 잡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조금 잡으세요. 조금 잡으시라고요. 알겠죠? 이렇게 보면 차라리 하락으로 시작하면 더 좋아요. 알다시피 에이치엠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연준에서 스탠스 바뀐 사람, 그 비둘기였던 사람이 지금 매파로 바뀌어갖고 이거 스탠스 바뀌는 바람에 미국 나스닥이랑 이 미국 주식에 떡락했잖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스타트가 어, 에이치엠엠이라고 했었지. 습관입니다. 아무튼 떡락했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시기 바라고요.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떡락했다가 올라가는 건 좋아요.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지금 호재성 기사가 하나 있긴 하죠. 그러, 만약에 떡락한다면 잡아보는 것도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랐으면 항상 주의를 하세요. 들어가지 말든지 소액만 들어가든지. 보시면 떡상으로 시작하면 가라앉죠. 물론 다시 반등은 일어났었지만 이 지옥을 어떻게 견디실 겁니까? 이해되죠? 하지만 되려 떡락을 해서 시작했더니 삭, 떡상을 한번 보여줬었죠.
항상 반대로, 반대로 생각하는 거를 좀 습관화했으면 좋겠고요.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 지금, 어, 수급도 상당히 이쁘게 개인들이 나오고 이게 쌍끌이 매수하고 있다는 것도 볼 수 있었고, 시간외 단위가에서는 사실 의미는 없었어요. 상승이 의미 없었는데, 어, 그리고 금요일날 못 보여드렸던 대차 잔고 추이 한번 보시면 역시나 갚았어. 올라도 대차 거래가 자꾸 줄고 있습니다. 이해되죠? 계속 줄고 있어요. 그 말은 뭐야? 이거보다 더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을 분명히 갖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 고점을 넘을 것 같냐? 모르죠. 넘을 수도 있죠. 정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다만 그러려면 조금 더 강력한 이슈가 한번 더 터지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사실 예전에 그 엠오유로 떡상을 했는지는 아, 잘 모르겠습니다. 떡상을 했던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 과거가 한번 몇 번 찾아봤는데 뭐 이천십칠 년에도 있었나 뭐 이랬던 것 같은데, 근데 아무튼 이걸로 이 뉴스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그런 스탠스가 보입니다. 하지만 두산중공업은 알죠? 대선을 기다려야 됩니다. 분명히 대선 때 원전 관련해서 누군가가 좀 공약을 갖고 올 거예요. 그래서 이때까지 한번 장투하실 분들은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 봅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안 들어가는 이유는 더 떨어지면 <laughs> 들어가고 싶어서. 제가 만 사천 원에 잡고 있던 애라고요. 아, 만 사천 원까지 내가 기대하지도 않아. 이만 원 초반까지만 와줬으면 좋겠는데 안 오면 어쩔 수 없고 괜찮아요. 제가 보고 있는 종목이 또 하나 있거든요. 뭐 말 나온 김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한번 보고 갈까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뭐 비슷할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떡상을 했으면은 조심하시고요. 떡상을 하면 조심하시고요. 떡락을 하면 기회로 잡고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거 정말 떨어지면 전 이십오만 원 오면은 이놈도 잡아볼 생각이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관심은 그렇게 없지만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아 모르겠어요. 얘는 정말 모르겠어요. 왜냐면 너무 많이 올랐고, 아 <laughs> 나 진짜 예상도 못했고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글쎄요. 아 이거는 뭐 꼭 하고 싶다. 왜냐면 제가 이거 계산 때려봤죠. 계산 때려봤을 때 이게 적정 주가가 제, 그러니까 그 영업이익이 늘고 하면 당연히 늘어요. 근데 어쨌든 그 당시에 제가 대충 그어봤던 건 이만큼이었기 때문에 지금 이거 훨씬 넘었죠. 이거 훨씬 넘어있기 때문에 아 모르겠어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잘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개인적으로 조정을 기다리는 게 낫지 않나, 새로 들어오실 분들이라면 라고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그 마지막으로 제가 왜 지금, 어, 제이의 에이치엠엠들을 갖고 왔는지를 말씀드릴게요. 저는 사실 여러분 제 라방을 보신 분들 알겠지만 삼성중공업 지금 관심이 많이 갑니다. 삼성중공업이 유월 이십이일 날 주주총회가 열린 다음에 거기서 이제 뭐 무상 거기서 이제 뭐 무상 감자랑 그 유상 증자 관련해서 이제 뭐 최종 조율하는 건지 뭐 그런 것 같은데요. 아, 무상, 그 무상 감자 같은 경우는 오, 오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오분의 일 시키는 거죠. 오분의 일 시키는 건데 이게 다 뭘 하기 위해서요? 자본 잠식을 없애기 위해서죠. 아무튼 이런 자본 잠식 위험을 감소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하니까 뭐 사실 모르겠어요. 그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 이제 유상증자 일조 원짜리를 몇 번 한 적은 있대요. 있다고 하고. 근데 이제 제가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를 왜 계속 눈에 보이냐면 이런 게 에이치엠엠의 첫 모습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HMM 알죠? 삼천 원대였던 거.
그때 과연 뉴스 기사라든지 대다수의 사람들의 걱정, 관심 얼마나 강했을까요, 그때? 그쵸? 근데 얘가 미친듯이 올랐죠. 분명한 건 지금 조선업이 호황을 누릴 확률은 너무나도 커졌어요. 아이엠오 그 결정도 떨어졌고 이엑스아이, 알죠? 이엑스아이랑 씨엑스, 씨아이아이 이런 게 이제 다 지금 적용이 될 거니까 이거 이천이십삼 년부터 그렇다고 치면은 지금 건조를 아마 올해 이제 많이 신청을 하고 뭐 내년쯤에 이제 열심히 해서 뭐 내후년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뭐 수익이 빡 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근데 지금 약간 양날의 검인 게 바로 그거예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일단 이십이일 날 임시 주주총회 그것도 있고, 그리고 지금 어쨌든 감자가 되는 시기가 칠월 말이었나요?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이십 며칠이었는데 아무튼 이런 리스크들이 있기 때문에. 근데 항상 알죠? 공포에 사고 환희에 팔아라. 이해돼요? 환희 때 사고 사람들은 공포 때 파니까 돈을 다 잃는단 말이에요. 삼성중공업 개인적으로 망하진 않을 거예요. 절대 망하진 않을 거고, 삼성의 지배구조를 보고 있어도 삼성전자였나? 어쨌든 얘네 엄청 많이 소유하고 있고 하기 때문에 분명히 망할 회사는 절대 아닙니다. 근데 지금 안 좋아요. 근데 안 좋은데, 아, 제가 삼성중공업 얘기가 좀 길어지는데 뭐냐면, 전 지금도 들어가고 싶진 않아요. 이건 분명히 말씀드려요. 지금 안 들어갈 거예요. 근데 만약에 떡상한다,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그때는 제가 비중을 줄이면서 따라잡을 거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육천 원 근방까지 올 때까지는 기다릴 거예요. 육천 원 근방 온다면요. 올 수 있다곤 봐요. 과거 한번 보시면요. 이때, 이때일 거예요. 이때. 이때가 이제 유상증자 뭐 이거 일조 이거 이때였을 건데 떨어졌잖아요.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그 자리까지 떨어졌었잖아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내 개인적인 생각은 가장 원하는 건 여긴, 여긴 말이 안 되고요. 여긴 코로나였기 때문에 이건 말이 안 되고 여긴데, 여기까지는 솔직히 좀 너무 제가 인내를 못할 것 같고 올라갈 것 같아서 그냥 넉넉 잡아서 육, 육천 원 여기. 만약에 오천까지 떨어진다 그럼 물 태워서 해서 한 오백, 오천오백 원 여기까지 맞춰보는 게 목표입니다. 목표가는 몰라요. 아직 계산도 안 해봤고 아무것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가 사실 이걸 소개하고 싶었어요. 삼성중공업. 주꾸미가 지금 생각하는 제 삼의 흠이 되겠죠. 제삼의 흠인데 아무튼 그래서 지금 삼성중공업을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거고요. 뭐 이 영상에 조회수가 많이 나오진 않을 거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냥 끝까지 보신 분들만 알아두셨으면 하고, 그리고 아무 때나 들어가지 마세요. 제발. 저도 지금 들어갈 생각 없고요. 좀 스탠스를 길게, 어차피 얘는 롱런입니다. 이거 최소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갖고 가야 뭔가 난리가 날 것 같아요. 느낌이. 지금 이천이십일 년 유월이기 때문에 아직 멀었죠. 목표는 글쎄요. 한 천만 원에 일단 들어가는 거. 내가 최종적으로 여기에 오백, 여기에 오백 해서 천.
한 그 정도가 지금 목표입니다. 천을 맞춰놓고 더 올라가면 이제 스탠스가 제대로 붙기 시작하면, 안 붙으면 그냥 나오겠죠. 손절을 할 수도 있을 거고요. 몰라요. 손절할 수도 있어요. 삼백만 원 손절할 수도 있죠. 어떻게 될지 모르죠. 어쨌든 지켜보는데 아무튼 이런 종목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뭐 지금 제이의 흠으로 뽑았던 종목 중에서는 개인적으로 이제 두산중공업은 그냥 갈수록 글쎄요, 물음표가 계속 커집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시세 크게 줬기 때문에. 삼성 엔지니어링은 당연히 모르겠고요. 그건 진짜 모르겠고, 삼엔은 모르겠고, 에스케이이노는 여전히 이십오만 원까지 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입 쫙 벌리고 있을게. 그 짓 하고 있는 거죠. 아무튼 여러분, 어, 제이의 흠에 대해서 오늘 한번 정리를 했고, 두산중공업에 대해서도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분명히 월요일날 상승을 할 수 있어요. 원전 관련주들 핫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뭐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언제나 열심히 하셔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주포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